자, 2024년도 4월 9일입니다. 자, 잠시 여러분들한테 K다이아몬드 코인 TIPS 코인 상장사 대표고요. 너무 황당한 일을 겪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TIPS COIN, K다이아몬드 코인 상장사 대표입니다. 자, 이 영상물 중에 그저께 올렸던 영상물이 있는데요. 자, 여기 4일 전입니다. 4일 전. 자, 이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녹음했던 내용입니다. 녹음했던 내용인데 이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세계거래소 15위에 상장을 해서요. 작년 10월 19일 날 상장을 해서 바닥에서 400% 세력들이 먹고 일단 다시 매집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작년 10월 19일 날 2차 상장을 저희가 코인W에서 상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닥에서 저희 재단은 단돈 10원도 조작을 하거나 장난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분명히 얘기하죠. 바닥에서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해서 400%를 먹은 세력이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물량 다 털어버리고 그리고 지금 다시 물량 매집 중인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하죠. 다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2월, 작년 10월 19일 날 상장을 해서 바닥에서 400% 세력들이 먹고 일단 다시 매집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재단이 아무런 행위를 안 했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하라는 대로 모든 준수사항을 다 지켰습니다. 조건, 이 상장을 유지하는데 조건이 있거든요. 그 조건을 완벽하게 다 짜 맞췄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바닥에서 물량이 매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졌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400% 가까이 물량을 끌고 올라온 세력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누차 그 전에 말씀드리죠. 가상암호화폐 시장의 작전 세력은 첫 번째 거래소다. 자, 둘 중 안에 하나입니다. 재단이 작전을 치든가 아니면 거래소에서 작전을 친다. 그래서 이 가상암호화폐 시장이 사기꾼 시장이다.
재단이 사기를 안 치면 거래소가 사기를 치거나, 근데 대부분이 거래소, 재단이죠. 재단. 거래소보단 재단이, 코인을 발행한 재단이 사기를 많이 칩니다. 전부 다 이 시장이 원래 사기꾼 시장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돈만 좆빠지게 들었죠. 단돈 1원도 챙긴 적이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제가 이 가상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서 억울한 일을 지금 당한 건데요. 너무 이 경험, 다시 한번 제가 계속 이 이야기를 방송에서 녹음을 제가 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0.0001달러의 물량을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팔 이유도 없고, 그리고 작전 칠 필요도 없고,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19일 날 상장을 해서 바닥에서 400% 세력들이 먹고 일단 다시 매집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죠. 디집 이 코인W 이 상장사에서 장난을 지금 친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요. 자, 보십시오. 아무런 사전 통보 없이 바로 몇 시간 전에 무더기로 한 500개 가까이 이 코인 W에 560, 그러니까 560개인가 570개가 상장이 돼 있었거든요. 560개인가 570개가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그 정도 상장되어 있어요. 업비트에만 해도, 대한민국의 유명한 업비트에만 해도 100 몇십 개 종목이 상장되어 있으니까 500 몇십 개 종목이 상장되어 있었는데요. 상위 비트코인 1위서부터 시작을 해서 60위까지만 남겨놓고 한꺼번에 아무런 통보 없이 상장 폐지를 시켰습니다. 지금 다 뻗었어요. 다 뻗었어요.
지금 이 코인 시장에 지금 이 사건이 벌어져서 우리 상장팀을 비롯한 다른 팀에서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장하는 그 담당자가 여기에도 있잖아요. 아예 연락을 안 받습니다. 아예 연락이 안 돼요. 아, 정말 개 같은 경우를 당했는데 돈만 받아 처먹고 앉아가지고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요. 지금 상장팀에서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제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여기에서 작전 세력들이 0.0001달러의 수급을 만들어 놓고 앉아가지고 여기서 400%를 다 땡겨 먹었거든요. 10원 하나 저는 챙긴 게 없습니다. 상장 유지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서 지금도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호가창을 비우지 말라는 거죠. 여기 매도 물량하고 매수 물량하고 매도 물량하고 매수 물량하고 호가창에 1000달러 이상, 1000달러 이상, 자, 뭐야. 그러니까 1%죠, 1%. 금액 1% 내에 1000달러 이상 매수 물량을 대기를 시켜라. 그렇게 압박이 계속 들어왔어요. 그게 그렇지 않으면 상장 이제 폐지시킨다는 거죠. 뭐 속된 얘기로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MM팀의 계좌에 있는 돈까지 지금 다 빨아먹은 것 같거든요. 다 빨아먹고 그냥 셧다운 시킨 거죠, 지금. 그러니까 매수 대기 물량을 촘촘하게 걸어놓게끔 지금 모든 거래소가 다 그래요. 모든 거래소가 매수 대기 물량을 빼곡하게 뭐 몇천 달러 이상 걸어놔라. 그렇지 않으면 상장 폐지시키겠다. 물론 이게 그러니까 거래량을 이제 이게 유동성 물량이 없거든요. 유동성 물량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저희는 상장사 팀이기 때문에 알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국내 거래소 업비트를 비롯해서 조심들 해라. 어느 한순간에 다 상장 폐지시킨다. 어? 왜 그러냐? 왜 무더기로 상장 폐지시키는지 아십니까? 지금 업비트나 국내 거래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국내 거래소는 그나마 전 세계에 있는 코인 설거지하는 곳이 이 업비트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업비트다. 전 세계의 마지막 상장해가지고 쓰레기 처리하는 곳이 업비트다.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에 무더기 상폐를 시키는 게 뭐냐면요. 이게 거래소 애들이 물량을 바치고 그나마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이기 때문에 MM팀이 앉아가지고 그 업비트 자체 내에서 유동성 물량을 제공을 해요. 그러면서 거래소가 끌고 올라가고 이 작전을 핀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말 그대로 자금 세탁을 하는 거예요. 자금 세탁. 이 거래소 시장이 자금 세탁하는데 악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를 끌고 올라오고, 주가를 이제 상장 폐지시킬 때 주가를 끌고 올라오고 앉아가지고 지네들이 다 헤쳐먹고 상장사한테는 압박을 주는 거죠. 매수대기 물량 촘촘히 호가창 몇 개 넘기지 말고, 그리고 호가창 쌓아놔라. 그리고서 지네들이 헤쳐먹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상장 유지 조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호가창을 씩씩하게 잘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앉아가지고 이 새끼들이 헤쳐먹은 거예요. 헤쳐먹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최근에 바닥에 물량이 매수가 들어왔길래 저는 우리 상장팀에서는 단돈 10원도 안 챙겼어요. 챙길 수가 없어요. 제가 못 챙기게 하니까. 단지 상장 유지 조건에 문제가 되지 않게끔 매수대기 물량 그 조건 잘 지켜라. 근데 이 새끼들이 앉아가지고 지금 이걸 헤쳐먹고 500개가 넘는 종목을 상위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상위 60개 종목만 남겨놓고 지금 와장창 지금 다 상장 폐지시켰어요. 아무런 사전 통보도 없고 연락도 없습니다. 보통 정상적인 경우 하루나 이틀 전에 아니면은 상장 폐지 몇 월 며칠서부터 유의 뭐 이래가지고 기간을 주거든요. 아, 이 양아치 거래소 새끼들이 앉아가지고 500개가 넘는 종목을 한꺼번에 상장 폐지 다 시켜버리고 지금 아예 전화도 안 받아요. 이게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오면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거래소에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오면 그동안에 여기서 헤쳐먹었으니까 이렇게 바닥에서 0.0001달러, 뭐 저희 것만 그렇게 해 먹었겠습니까? 500개 넘는 종목을 다 그렇게 헤쳐먹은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 딱 들어오니까 그 모든 근거 자료를 없애버리려고 지금 무더기 상장 폐지를 상위 60위권만 빼놓고 다 상장 폐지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전화도 안 받아요, 지금. 열받습니다. 다시 한번 틀게요. 아직까지 상장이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코인W 세계거래소 15위에 상장을 해서요. 작년 10월 19일 날 상장을 해서 바닥에서 400% 세력들이 먹고 일단 다시 매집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팁스 플랫폼에 씨발, 진짜 이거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상장할 때 상장 피 주고 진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런 개 같은 경우를 당합니다. 이 시장이 사기꾼 시장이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얘기했지만 이 코인 시장이 사기꾼 시장이라 재단 사기꾼 코인도 90%가 넘고 99%가 넘고 거래소도 사기꾼 새끼들이다 전부 다. 제가 재단의 대표가 코인 99%가 다 사기꾼 같은 놈들이니까 재단이 헤쳐먹든 아니면 거래소가 헤쳐먹든 둘 중 안에 하나다. 제가 입이 닳도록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런 일이 생깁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여기 상장하기 전에 비트포렉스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그때도 상장사 순위가 25위권 안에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놈들이 사기를 쳐먹을 때 개미들을 많이 회원으로 가입을 시키려고 뭐 5만원, 10만원씩 이렇게 막 줍니다. 코인도 주고. 그러고서 사이트를 키워요. 사이트를 잘 키웁니다. 그 상위권에다가 랭킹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헤쳐먹고 날르는 거예요. 코인W 이제 아무 연락도 안 받는답니다. 개 같은 경우를 다 당하네. 자, 오늘 제가 방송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기분으로는 방송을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